네, 안녕하세요. 오늘 강의를 하게 된 김종옥입니다. 어, 이렇게 진짜 두 분의 강의를 들으면서 되게 많은 생각을 했는데요. 두 분이 얼마나 많은 걸 알려주고 싶어서 이렇게 많은 자료를 준비했다라는 그 느낌으로 저도 이제 그 열정을 받아서 강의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알티엠이라고 하면 진짜 너무 광범위하잖아요. 그런데 제가 이제 RRTM 이렇게 보시면 R은 recruiting이라고 하자, 아, 리테일이라고 하잖아요. 저희가 이렇게 처음 네트를 만나게 되면 리테일부터 항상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먼저 먹어보기도 하지만 누구한테 제품을 알리기 위해서 리테일을 하다 보면 이걸 하려고 하면 저희가 회사 제품 보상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저도 처음에 시작했던 게 리테일부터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누구한테 알리려고 제가 먼저 먹어봤고요. 그 느낌이나 그런 것들을 다른 사람들한테 알리기 위해서 제가 누구보다 조금 열심히 먹었던 사람 중에 하나였는데요. 이렇게 처음 R, retail 단계에서 최고로 갈 수 있는 거는 사파이어 이십오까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리테일만 저도 항상 네트를 할 때 항상 리테일 단계에서 그 다음 R로 넘어가는 이 사이에서 항상 있었던 사람 중에 하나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알알티엠이라는 이 단어를 여기에 주네스에 와서 저는 처음 들었던 단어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어떤 분을 만났을 때도 이제 그분한테 이야기를 하다가 제가 오늘 강의를 한다는 이야기를 하면서 어떤 강의를 하냐는 질문에 제가 알알티엠을 이야기했더니 그분도 그게 뭐냐고 들어봤던 것 같은데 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성공의 팔 단계라는 건 되게 많이 듣지만 알알티엠을 정확히 알고 있는 네트를 하시는 분들은 많이 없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분하고 대화 속에서 여기 나의 상태도 RRTM 중에 어디에 있는지 체크를 해볼 수 있지만 그분의 상대, 제가 미팅을 하는 분이 지금 어느 수준에 있는지도 이걸 정확히 내가 알고 있으면 그분의 상태 파악까지 되는 게 이제 알알티엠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분하고 대화 중에 제가 느낀 건 뭐였냐면 본인의 생각은 RRTM 중에 리테일, 그거를 해서 소비자 군단을 많이 만들어가지고 자기가 올라가서 최고직급 다이아몬드까지 간다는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같이 사업하시는 파트너는 몇 분 계세요? 라는 질문을 하니까 이제 몇 분 안 계시다. 자기도 그 파트너를 만드는데 지금 집중하고 있다. 그럼 그분은 첫 번째 R에 속하는 분이라는 거를 제가 조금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 R, recruiting이잖아요. 저희 월드비전 그룹에서는 저희가 처음에 recruiting부터 좀 많이 시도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자신은 없었지만 누구를 recruiting 한다는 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몰랐지만 많은 경험 속에서 지금 조금씩 알아가는 단계인 것 같은데요. recruiting을 하려고 하면 이제 상대, 저는 예전에는 제가 하고 싶은 말을 일방적으로 그냥 그분의 생각과 상관이 없이 저의 할 말만 recruiting 나가서 열심히 하고 왔던 거예요. 그러면 저는 처음에 되게 잘했다고 생각을 하고 아, recruiting이 그 사람이 될 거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왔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조금 생각이 달라졌어요. 저는 항상 recruiting을 가서 일방통행을 했고요. 그 사람의 생각을 들으려고 하지 않고 저의 생각대로 판단하고 결정하고 그 다음 미팅을 나가서 제가 recruiting이 처음에 안 됐던 것 같아요. 근데 recruiting을 하려고 하면 그 사람이 문제가 뭔지 그 사람의 문제를 해결해줘야지 recruiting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러려고 하면 그 사람의 이야기를 누구보다 잘 들어야지만 그 사람을 recruiting 할 수 있는 핫버튼을 찾을 수 있다는 거를 요즘 느끼고 있어요. 그러면 그 사람의 핫버튼을 눌러줘야지만 recruiting이 제-, 되고 그분이 저와 함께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을 때 recruiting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도 한번 제가 어떻게 recruiting 됐는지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 됐었는데요. 저도 처음에 주네스가 좋아서가 아니라 그냥 어떤 제가 하는 유사보다 좋은 도구가 있다고 하면 한번 들어보라는 그 이야기에 이 주네스를 듣게 됐고요. 그 다음에 어디에서 들을 수 없는 강의를 들을 수 있다. 그 이야기 때문에 제가 강의를 들으면서 제가 recruiting이 됐고요. 정통 네트워크 배우고 싶어서 궁금해서 저도 모르는 사이에 recruiting이 됐던 것처럼 저의 핫버튼은 recruiting, teaching, motivation을 못하던 사람이었거든요. 근데 그 부분을 핫버튼을 눌러줬기 때문에 제가 주네스에 recruiting 됐던 거잖아요. 그것처럼 그 사람의 필요한 것을 이야기해줘야지, 내가 해결해줘야지만 recruiting을 할 수 있다. 그런데 두, 첫 번째 R과 두 번째 R을 할 수 있으면 저희는 사파이어 엘리트까지만 갈 수 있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면 저희가 사파이어 엘리트는 천만 원 정도 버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면 저희가 이 금액을 벌기보다는 주네스에서 다 다이아몬드를 가기 위해서 다 이 자리에 계시잖아요. 그런다면 이 teaching, 여기까지 넘어가야지만 저희가 성공자라는 곳에 갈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motivation까지 해야지 에메랄드까지 갈 수 있는 이런 단계까지 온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럼 하나하나씩 조금 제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리테일. 자가 소비 그리고 다른 사람한테 판매하는 것도 이제 리테일 단계고요. 이렇게 하려고 하면 정보 전달을 하면서 저희가 추천 수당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고요. 이렇게 전달하다 보면 저희가 일 대 삼의 소비자를 추천하면서 또 한 번, 두 번을 하게 되면 최소 열두 명의 소비자 또는 부업자, 사업자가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여기에서 스마트 딜리버리를 하게 하고요. 일 대 삼의 소비자, 부업자, 사업자를 통해서 또 똑같은 행동을 하면서 거기에서 명단을 확장해 나갈 수 있는 게 이제 리테일 단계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리테일을 하려고 하면 아까 제가 이야기한 것처럼 제품을 체험해보고 공부해보고 전달해보고 소비자한테 맞는 보상 플랜까지 저희가 안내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되고요. 그러려고 하면 유튜브, 미팅, 책 읽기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저희가 리테일 단계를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recruiting. 아까 저희가 리테일은 그냥 제품, 저는 예전에 진짜 제품을 안 먹으면 안 될 것처럼 이렇게 설명을 했거든요. 그렇게 하면 리테일은 잘할 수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한다고 recruiting이 되진 않더라고요. 그러려고 하면 여기에서는 비전 제시를 해야 되는데요. 그러면 에스티피, 회사 제품 보상을 정확하게 이야기를 해야 돼요. 그런데 저는 신뢰 쌓기를 하면서 예전에 recruiting을 하고 있었더라고요. 그런데 저희가 회사 제품 보상 모든 걸 다 이야기해야 되진 않지만 그 사람에 맞는 에스티피를 하고요. 에스티피를 하고 나서 진짜 진성 사업자가 되려고 하면 후속 조치, follow-up, follow-through를 잘 해야지만 그 안에서 진정 저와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이 recruiting 되고요. 사파이어가 될 때까지는 저희가 결단했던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파이어 갈 때까지 후속 조치를 통해서 follow, follow through를 하면서 저희가 함께 할 수 있는 비전을 제시해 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도 사업을 하다 보면 항상 에너지가 계속 똑같은 일정하게 이렇게 에너지를 받을 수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꼭 팔로스루랑 팔로스루를 통해서 계속 꾸준하게 그 열정을 함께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이제 recruiting 단계에서 좀 필요한 것 같고요. 이렇게 하다 보면 일 대 삼 부업자가 나오기 시작하고요. 일 대 삼의 사업자가 되지만 꼭 이렇게 나오는 건 아니지만 평균적으로 이렇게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최소 아까 열두 명의 소비자를 만들었잖아요. 리테일을 하면서 거기 중에서 사업자로 연결 가능성이 높은 사람부터 저희가 이제 부업자, 부업자는 월 한 백만 원 정도 수입을 원하는 사람 위주로 이렇게 부업자라고 저희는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저희가 열두 명 소비자 만들면서 진짜 힘들게 저희가 리테일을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꼭 스마트 딜리버리를 꼭 할 수 있도록 도와주면서 저희 제품의 매니아를 만들면서 명단을 확장해 나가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일 대 삼 사업자가 나왔을 때는 저희가 저희 그룹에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동안 사파이어 가는 플랜을 지금 짜고 있고요. 박영미 스폰서님께서 이 플랜도 지금 준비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아마 다음에 강의를 해주실 거니까 많은 기대해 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하려고 하면 저희가 처음에는 매주 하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처음엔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매주 하는 거를 먼저 연습을 하고요. 그렇게 되다 보면 매일 할 수 있는 습관이 만들어져요. 저, 저도 처음에는 명단 작성을 할 때 되게 힘들었었거든요. 매주 하라는 문자는 받았는데 제가 매주 하진 않았었어요. 근데 요즘은 계속 계속 매주 하다 보니까 조금 더 많은 숫자의 명단 작성을 하게 되고요. 이제 습관이 되니까 안 하면 뭔가 안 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제가 받고요. 매월 마지막 주에는 제가 주기적으로 또 명단 작성을 하거든요. 그래서 거기에서 광범위 리스트를 하고 그 다음에 압축으로 해서 집중할 타겟, 코어 리더를 찾는 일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매주 힘드시면 매 이 주에 한 번이라도 자기만의 루틴에 맞는 습관을 정하고요. 조금씩 더 앞당겨서 매일 명단 작성을 하고요. 진짜 일이 안 될수록 명단을 째려보라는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어떤 날은 미팅이 캔슬될 때도 있잖아요. 그럼 예전에는 제가 되게 불안했어요. 뭔가 일을 안 하는 것 같고요. 뭔가 불안해서 어떤 일을 할 수 없고 일이 안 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그럴 때일수록 다시 차분하게 앉아서 명단 작성부터 다시 시작하셔가지고 다시 나부터 정리해서 다시 일을 시작하면 조금 더 빠르게 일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당연히 recruiting을 하려고 하면 미팅을 참석해야 되겠죠. 그래서 본사 세미나나 줌 미팅, 그리고 여기 저희 그룹에서는 스폰서 라인 미팅을 조금 중요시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recruiting을 하려고 하면 이런 것들을 참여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 단계에서는 내가 먼저 올바로 듣고 보고 배우는 것부터 시작돼야 되잖아요. 올바르게 제가 배워야지 배운 것을 가르치고 또 그분이 다른 분을 가르칠 수 있게 하는 것. 이게 이제 recruiting 단계에서 하는 거고요. 거기에서 일 대 삼의 사업자를 육성하기 위해서 첫 번째 단계는 executive를 만들고 그 다음에 제이드, 펄, 사파이어를 갈 주자를 찾아서 계속 executive부터 사파이어까지 가는 계속 반복을 하면 recruiting 단계에서는 타겟을 항상 정해서 이렇게 하는 거를 계속 반복하다 보면 일 번, 이 번. 여기는 일을 잘하는 사람보다는 나와 마음이 잘 맞고 평생 함께 할 수 있는 한 명 한 명, 좌우에 한 명씩 찾은 다음에 그 다음에 삼, 사 번. 그렇지만 여기 그림에서는 일 대 삼이지만 이 대 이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제가 한 것을 그들이 함께 할 수 있게 이렇게 하는 게 이제 recruiting 단계고요. 그러려고 하면 이렇게 executive를 만들 때까지는 라인 미팅을 하고요. 본인의 멘토링을 정해서 그분과 함께 소통하고 상담하면서 저희의 그룹을 키워가면 되는데요. 이거는 최소 주 이 회 정도 하고요. 혹시 만날 수 없는 상황에서는 문자나 아니면 줌으로도 요즘은 소통을 하면서 이렇게 만들어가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저희가 아까 리테일만 하면 인세 수입은 안 되잖아요. 제가 리테일을 많이 하면 수입이 많지만 못하면 수입은 줄어들잖아요. 그러면 recruiting을 하는 이유는 저희가 지속적인 인세 수입을 위한 네트워크를 구축하기 위해서는 recruiting을 꼭 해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때 저와 함께하는 파트너와 함께 하려고 하는 모든 분들과 꿈과 목표, why를 정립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왜냐하면 항상 성공의 팔 단계에서도 일 단계의 꿈과 목표잖아요. 이게 정확하게 정립이 돼야지만 저희가 함께 그 꿈을 공유하고 구체화하고 그 목표를 위해서 함께 달려갈 수 있는 게 저희 R 단계에서 이루어, recruiting 단계에서 이루어져야 되고요. 여기에서 우리가 항상 복제를 해야 된다고 하는데 어떤 걸 복제해야 되냐? 제가 먼저 성공의 팔 단계를 해야 되고요. 알알티엠을 해야 되고 파이브 코어를 하고 저와 함께하는 모든 사람들이 이거를 해 나가는 게 저희가 복제라고 하면 되고요. 시스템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항상 여기에서 누가 먼저가 아니라 나부터 항상 시작하는 게 나부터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누구를 탓하기보다는 나부터 먼저 해야지만 되는 일인 게 recruiting이고요. 내가 경험을 하지 않으면 파트너랑 저와 함께하는 스폰서가 어떤 소통을 할 때 원활한 소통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나의 경험이 없는데 대화가 안 되잖아요. 그것처럼 항상 나의 경험이 가장 중요하다. 그래서 제가 먼저 그렇게 한다고 하면 저희 파트너들도 저와 함께 똑같이 그렇게 그런 행동들을 하잖아요. 그러면 A, B, C라는 이렇게 저로부터 셀프 리더가 이렇게 늘어나기 시작하고요. 항상 저희는 learn it, teach it, others teach it. 내가 올바로 배우고 하게 하고 그들이 하게 하는 이거를 항상 반복하는 게 저희 일인 것 같고요. Motivation 이렇게 많이 이야기를 하잖아요. Motivation은 뭐냐면 사전적인 의미는 나와 파트너가 일정한 에너지와 한결같은 열정으로 사업에 임하는 배터리 같은 게 이제 motivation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저는 조금 요즘 어떤 걸 느끼냐면요. Motivation은 이렇게 열정을 내는 배터리와 같다는 사전적인 의미는 그렇게 가지고 있지만 저희는 manpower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에스티피 중에서 피플, 프로그램 어떤 거냐면 저희가 이렇게 월드비전 그룹에 들어와서 월드그룹에서 하나하나씩 이렇게까지 지금까지의 과정들을 생각해 보면서 거기에서 배운 것을 나만의 프로그램으로 만들 수 있는 그게 motivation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월드 그룹에서는 육성 프로그램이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것처럼 내가 그걸 체험했던 거를 이해하고 그거를 누구한테 하게 하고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짤 수 있는 게 motivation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알알티엠을 하루에도 다 할 수도 있고요. 매일매일 한 번 할 수도 있고 두 번 할 수도 있지만 항상 이거를 하루에 계속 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처음에 R은 체험하고 전달하고 하게 하고 함께 motivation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짤 수 있는 육성 프로그램을 갖는 게 알알티엠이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이렇게 아주 작은 습관이라는 습관의 힘이라는 책에서처럼 처음에 일보다 조금 작은 영 점 구가 이렇게 백 번이 되면 영 점 영영영영이처럼 이렇게 아주 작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일에서 일 점 일 조금만 더 노력하면 이거는 만 삼천 배에 이르는 아주 큰 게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매일 조금씩 하는 건 힘들지만 조금만 더 노력한다고 하면 이 습관이 아주 큰 게 될 거거든요. 그러면서 저희는 저도 많이 부족하고 하지만 반복은 천재를 낳고 믿음은 기적을 낳는다고 해요. 그래서 누구랑 비교하기보다는 나 자신의 가장 맞는 RRTM, 누구의 알알티엠이 아니라 나에 맞는 알알티엠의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내가 올바로 배우고 그거를 다른 파트너에게 가르쳐 줄 수 있는, 그렇게 한다고 하면 여기 있는 모든 분들이 기적을 낳는 그날까지 저희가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부족하지만 저의 RRTM 강의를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